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콜티비입니다. 자, 생명과학 이천십사 년 구월 평가원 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건 어렵지가 않아요. 볼게요. 어떤 동물에서 형질 기역은 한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형질 니은은 세 쌍의 대립유전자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럼 쌍수가 많네요, 여기는. 그죠? 그리고 뒤에 보면 조건이 또 나올 거예요. 그림 가는 기역에 나는 니은의 표현형에 따른 개체수를 나타낸 거고, 니은의 표현형은 유전자형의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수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거는 무조건 다인자 유전입니다. 다인자 유전. 아시겠죠? 자, 이 대립유전자의 수가 다르면 니은의 표현형이 달라진다. 따라서 다인자 유전을 설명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 E, F, G 유전자는 각각 서로 다른 상염색체에 있다. 그러면 독립의 경우죠. 독립의 경우. 다 독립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형질 가를 보니까 A하고 A를 갖고 있는데 요 녀석들의 형질 기역의 표현형이 세 종류가 나왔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교배했을 때 얘 나올 거고요. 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얘 나올 건데, 그렇지? 표현형이 세 종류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결국 뭡니까? 중간 유전을 띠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죠? 중간 유전. 그렇죠? 그러면 얘네들의 우열의 관계는 분명하지 않겠네요. 그럼 기역은 맞네요. 기역에 대한 대립유전자의 우열 관계는 분명하지 않다. 그러니까 중간 유전의 성격을 띠겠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다인자 유전이라고 그랬죠? 다인자 유전. 근데 여기 보, 보시니까 나의 표현형은, 자, 제가 분명히 꿀팁을 드렸었는데 보세요. E와 E와 F와 F와 그 다음에 G와 G. 그러면 이렇게 알파벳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요것을 각각 교배했을 때는, 오케이, 최대 알파벳이 여섯 개까지가 가능해요. 왜? 한쪽에서 E, F, G를 또 한쪽에서 E, F, G를 주어가지고, 그러니까 E, F, G를 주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그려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된 건데, E, E, 그 다음에 F, F, 그 다음에 G, G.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E, E, 그 다음에 F, F, 그 다음에 여기서도 G, G. 요건데, 여기 몽땅, 여기 몽땅, 요거 이렇게 나오면 알파벳의 개수가 얘네 둘이 교배해서 E, E, F, F, 그 다음에 G, G. 그러면 개수가 여섯 개부터 시작하는 거죠. 여섯 개. 그쵸? 여섯 개부터 시작해서 이게 최대값입니다. 이게 최대값. 그래놓고 요거 몽땅, 요거 몽땅 받아버리면 어, E, E, F, F, G, G. 요거죠? 그럼 알파벳이 대문자의 개수가 영 개까지가 가능한 거예요. 그럼 여섯 개에 다섯 개에 네 개에 세 개에 그 다음에 두 개에 한 개에 여섯 가지. 그럼 표현형은 일곱 종류가 나온다는 얘기죠. 다인자 유전에서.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나왔으니까 요거죠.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다인자 유전이다. 틀렸고요. 니은은 복대립이 아니라 다인자입니다.
자, 이제 디귿, 니은의 유전자양이 요것과 요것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날 때, 그러면 뭐예요? 이제 이거 그려보면 하나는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요거죠. F, 그 다음에 F, 그 다음에 여기서 G, 그 다음에 G. 그럼 여기에서 생식세포에서 최대로 대문자를 내줄 수 있는 최대값이 최대값이 몇 개일까요? 세 개예요, 세 개. 그 다음에 한쪽에서는 다 E, E, 그 다음에 어, F, F, 그 다음에 G, G 요건데 여기서 이 대문자의 개수는 영 개밖에 안 나와. 그럼 결국은 뭐예요? 얘가 결정한다라는 얘기죠. 대문자의 개수는. 알겠죠? 그럼 됐네요. 최대값이 세 개에서 최소값이 얘하고 얘하고 교배하면 영 개까지 나와야 되니까. 그럼 삼, 이, 일, 영. 그럼 표현형은 몇 종류가 돼야 된다? 네 종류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가, 네 종류. 그러니까 네 가지. 그죠? 틀렸네. 네 가지. 됐죠? 틀렸어요. 그럼 정답은 기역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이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